일본이 독도에 대한 지속적인 영유권을 주장하자 한국에서는 독도의 소중함을 알리기 위해 독도는 우리 땅이라는 노래가 발표되었는데, 처음 곡이 나왔을 때 후렴구 가사는
하와이는 미국 땅, 대마도는 일본 땅, 독도는 우리 땅.
하와이는 미국 땅, 대마도는 일본 땅, 독도는 우리 땅 이렇게 끝나며 각자 가진 영토를 싸우지 말고 인정하자는 뜻으로 훈훈하게 마무리하는 모습을 살펴볼 수 있었어. 하지만 시간이 지나도 일본의 망언이 계속되고 독도에 대한 야욕을 지속적으로 보이자 가사는
하와이는 미국 땅, 대마도는 몰라도 독도는 우리 땅.
이렇게 대마도는 일본 땅에서 몰라도로 자꾸 그딴 식으로 나오면 대마도도 어떻게 될지 모른다는 의미를 내포하게 되었지. 그런데도 일본의 억지가 계속되자 빡친 한국은 가사를 바꿔버리는데,
하와이는 미국 땅, 대마도는 조선 땅, 독도는 우리 땅.
바로 대마도를 조선 땅으로 바꿔서 미러링 작전을 쓰는 것을 볼 수 있어. 이후 일본은 대마도에서 한국 관광객을 몰아내며 히스테리적인 반응을 보였지만 한국 관광객의 발길이 끊긴 대마도는 수입이 절반 이하로 줄어 다시 한국 관광객을 기다리고 있다고 해. 이 기회에 대마도를 한번